밑에 이름이 안 보였었는데 순간적으로.
아니야, 렉이야, 렉이야.
아, 렉이지? 아, 보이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자, 2경기죠. 자, 2경기 일단은
포지션이 안 보인다.
자, 봤고요. 자, 근데 이게 과연 좋은 판단일지는 모르겠어요.
점이었나? 네.
스포, 슈가, 포가가.
이거는 약간 도박이죠?
일단은 베이스가 생겼다는 점에서는 좀 괜찮아지긴 했는데, 튕기는 순간 이게 리바운드를 잡는 확률이 정말 낮아지거든요.
그쵸. 약간 작팝을 다루듯이 다뤄야 되거든요, 스몰 포워드를.
작팝보다 더 힘들어요, 사실은.
네.
작팝은 스윙 무브라도 있지, 얘는 스윙 무브도 없습니다.
박스를 쳐도 파포한테.
단지 리바를 포기하고 킥점을 좀 얻는 그런 모습뿐인데, 자, 지금, 자, 일단 할 뻔했죠.
위험해요, 위험해요. 자, 다시 돌파. 아, 레이업 블락.
자,
오!
튕기면은 힘들어져요.
야!
튕겼을 때 지금 우려하는 상황이 나와요, 자꾸.
그쵸. 지금 퀵점 들어가네요.
그리고 지금 이 상황 같은 경우에는 득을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안젤로 오그본나님이 가운데서 그냥 깔짝깔짝거리다가 매덕만 넣어줘도 충분히 득점이 훨씬 안정적이거든요.
그쵸. 블락이 안 되거든요.
블락이 힘들어요. 매덕을 block하기가 힘들어요. 스포르는 다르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컷인을 할 때도, 아, 오, 위험했어요. 3점 들어갈 뻔했죠, 방금.
지금 안젤로 오그본나님이 들어가실 거예요, 최대한.
자, 미드레인지님이 그대로 들어가면서,
그렇죠. 안젤로 오그본나님이 가운데서 축만 잡아줘도 훨씬 더 득하기 쉬워지거든요.
예.
이때는 이제 뭐 상대가 를 잘하는 사람들이라고는 하지만은 결국에는 안젤로 오그본나님이 가운데 들어간 다음에 탕탕탕 빠양빠양빠양님이 대패를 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왜냐면, 예.
그쵸.
지금, 네, 지금 가운데 들어갔죠.
가운데 서죠. 가운데 많이 서 있을 수밖에 없어요.
예. 왜냐면 안전하게 하려면은, 예, 그거만큼 더 안전한 게 없거든요.
여기죠, 최대.
자, 그리고 덩크.
매동. 그렇죠. 저렇게만 하면 되거든요, 저 팀은.
예.
그리고 그냥 2점 같은 거 그냥 한 번씩 막아주기만 하면 되는 거고.
3점만 안 내주면 돼요, 다큐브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강점이라면 킥점인데, 킥점각만 안 주고 그냥 2점 왔다 갔다만 하면 되거든요.
예.
지금 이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매동 튕겨도 파포가 잡거나 다시 또 미드레인지님이 잡아주시면 되고.
그쵸. 아까 전에
저렇게 꼭 튕깁니다. 5분에.
레이업이 튕겼던 게 너무 큰 게 정말 아쉽겠네요. 성공 잡기도 힘들었을 텐데.
자, 그렇죠. 들어가겠죠.
자, 덩크 각 보고 있죠.
들어갈 겁니다.
덩크 각 보고 있죠. 시간 좀 재고.
시간 충분히 잴 수 있죠. 아무리 폐업 잘해도 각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6. 자, 그쵸.
저 안젤로 버나님이 그냥 저렇게 가운데서 매덕만 넣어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뭐 어렵지 않게 이길 수 있겠죠.
네.
뭐 3점을 막 그렇게 많이 퍼주지 않는 한.
그쵸. 3점 두 번만 안 내줘도 충분히 동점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퍼주지 못해요. 퍼줍니다. 자, 2점 일단 들어가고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프로텍터스는 오히려 포가가 중앙으로 나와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또 힘들어, 또 그러면 이제 비어있는 쪽으로 가겠죠.
오! 이게 <laughs> 자, 스틸을 됐고 그리고 덩클 들어갔어요.
일단 스틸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너무 자, 일단 동점 들어가고요. 너무 너무 끌었죠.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두 명이 자신한테 붙을 때까지 지금 너무 가만히 있었기 때문에 스틸은 이제 확률적으로 좀 됐고요.
네, 아니라고 있었어요 지금. 자, 그리고 다시 파포한테 주고 파포는 다시 각을 재죠. 각 재다가 6초 남았을 때쯤, 그쵸. 안 들어갔어요 근데.
하지만 다시 미드레인지님 잡아주고 저렇게 끌고 가다 그냥 한 번씩 2점만 넣어주면 되거든요.
다행이네요.
자, 또 한번.
그쵸.
그렇죠. 저렇게 그냥 튕겨도 바로 미드레인지님이 대기하다 잡으면 되고, 어차피 저기는 지금 이 다큐브크루의 scorer가 똑같은 빅이기 때문에 거의 그런 식으로 보기 때문에 픽이 없는 상태예요.
네.
리바운드에 대해서는 너무 지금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방비거든요.
거의 똑같이 안정적으로 하면서 리바가 낮으면은 리바를 선택해야죠. 당연히 리바가 있는 안정적인 걸 선택을 해야겠죠.
자, 지금 블락 각을 보고 있는데 포가가 비거든요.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덩크 들어갑니다.
그쵸.
그냥 이렇게 끌다가 한 8초 정도 남겨놓고 10초 정도 남겨놓고 그냥 계속 계속 그냥 2점씩 넣어주면 되거든요.
그쵸.
어렵죠.
어려워요, 어려워.
자, 다시 한번 덩크 들어갑니다.
지금 만약 스포한테 슈페라도 있었다면.
아니에요. 슈펜 안 돼요. 괜히 슈페하다가 턴오버 더 납니다.
슈페는 안 되나요? 아,
그래서 더 나요. 괜히 그게 안정적으로 들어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슈페는 도박이에요, 거의. 왜냐면 또 거리가 멀기 때문에 가까이 붙어 있으면 deny 당하고 멀리 있으면 슈페 삥 나고 그래가지고 훨씬 안.
그쵸. 저는 그래서 오히려 지금 슈페를 말씀드렸던 거거든요.
자,
지금 네.
일단 들어가야죠.
자, 왼쪽으로 해서 들어가겠죠, 레이업을. 아, 턴오페네요.
자, 네요. 자, 들어갑니다, 일단.
턴오페도 솔직히 위험하거든요.
그쵸, 포가는 또 빠르게 달려와서 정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쵸. 자기야. 자, 그래도 일단은 마크를 하고는 있는데, 자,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 그래도 빠르게 빠르게 득점은 해주고 있는데,
쫓아가야죠, 빨리.
그죠? 상대 실수 하나가 이 경기 갈릴 것 같습니다. 2점.
자, 지금 같은 경우 그냥 선으로 내려가서 바로 올라가면 되겠죠.
그쵸?
그렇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렇게 각을 내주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빨리빨리 득점을 하고 차라리 우리가 다음 공격을.
자, 따라가야 됩니다. 쭉쭉 따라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마무리를 결국엔 마무리 공을 누가 가져갔는데,
네. 자, 백드.
지금 시간 조절.
낚였어요. 잠깐만요. 아, 이거.
자, 일단 2점 들어가야죠. 3점은 어차피 못 넣습니다.
네.
예, 3점은 못 넣고 2점으로 가야죠.
그쵸.
3점 못 넣으니까.
자, 베페를 주고요.
자,
덩크 들어갑니다.
진짜 포가님이 어떻게 어떻게 기적적으로 한번 블락 치지 않는 한 좀 힘들 것 같아요.
그죠? 자, 천천히 일단 보고는 있어요. 시간도 계산해야 돼요. 이제 슬슬.
그쵸. 자, 지금,
아, 턴오프!
자, 이걸 죽나요?
아, 못 주웠어요. 못 주웠어요. 이러면.
아, 그렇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실수가 나왔죠. 이번 같은
그쵸. 아, 지금 3점을 노리는 것 같거든요, 지금.
노려야죠. 예. 3점으로.
아, 근데 인셉이, 그래도 일단은 지금 빨리 득점하는 게 차라리 나을 거거든요.
자, 2점 정 많이 받았는데요. 들어갑니다, 일단은.
들어가네요. 돈 좋았어요.
예, 일단은 자, 계속 끌어야겠죠.
자, 그리고 자, 파포를 3명이서 막는데 안 돼요.
점차. 이러면 이제 3점을 막아야겠죠. 3점만 막고.
아, 오, 낚았고.
자, 3점 일단 쏴봅니다.
오!
쐈어요.
들어갔어요.
자, 일단 들어갔습니다.
이러면 이제 기적의 스틸.
일단 들어갔고, 자, keeping 한번. Keeping 한번.
Keeping. 아, 2점 내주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안 쏘면 그만이긴 한데 시간을 다 끌어서
아니죠. 끌면 되죠. 예, 끌면 돼요. 끌면 돼요. 써야죠. 다 써야죠. 그렇죠. 1점 차로 게임입니다.
끝났네요.
자, 28대 27로 다큐브가 승리합니다.
네. 1, 2경기 합쳐서 다큐브가 이겼네요. 3점 차이로.
자, 다큐브가 2점 차, 1점 차로 이깁니다. 자, 힘들게.